안녕하세요, 기비입니다. 오늘 쿠키런 킹덤 영상인데요. 오늘 쿠키런 킹덤 회복 콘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 뽑아가지고 한번 레벨시켜보고 킹덤 안에 가볼게요. 한번 가볼게요. 일단 내 쿠키 보시면 저번에 불꽃 종류 쿠키 이어서 신쿠키 또 뽑았습니다. 바로 이름은 우무맛 쿠키. 한번 가볼게요. 소리 뭐야. 일단 레벨 시킬게요.
강하면 더 많은 걸
이렇게 레벨 10까지 해주고 가볼게요. 바로 킹덤 아레나 이분하고 붙으면 되겠죠. 가볼게요. 신규 쿠키 킹덤 아레나 가기 전에 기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. 이렇게 구독 한 번씩 주세요. 가볼게요. 갑시다.
그 어느 때보다 나의 검은 날카롭다.
내 활이 되어주렴.
방금 눈여 썼는데 너무 빨라서 못 봤네요. 이겼죠. 근데 스킬 봤는데 못 봤네. 나중에 생방송으로 보는 걸 할게요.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킹덤 오늘 신규 쿠키 우무맛 쿠키 한번 봐봤습니다. 레벨 시켜보고 스킨 레벨 시켜보고 킹덤 아레나 가봤는데 걔가는 스킨 못 봤네요. 나중에 더 키워서 생방송으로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그러면 재밌었나요, 여러분? 재밌던 댓글 쏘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셨죠? 그럼 다음 쿠키런 킹덤 영상 때 만납시다. 안녕.